아, 나 던 못해. 그냥 안 할래.
야, 너 그거 지금 방금 시작했다.
아니, 시험도 보는데 레포트까지 쓰는 게 말이 돼? 나 이제라도 드랍할까?
아니, 왜 또 급발진이야.
하야토 이종 급발진하는 건 초행 때랑 달라진 게 없냐?
야, 쟤 초딩 때 <laughs> Marry Me 부르면서 공개 고백했잖아. 기억나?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아야, 씨. 그럼 넌 현영이한테 딱밥 맞고 질질 짰었던 거는 기억 안 나냐?
아니 야, 이건 얘가 문제라니까? 그 13살의 힘이 아니었어. 야, 그때 맞은 이마가 아직도 안 돌아와. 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야, 진짜 오바 좀 하지 마.
야, 근데 우리 초딩 때 레전드는 지탈하다 건어코 박살난 거 아니냐?
야, 그래서 건어코 가짜잖아.
근데 우리 지금 시험이랑 과제에 찌들어있네.
아, 진짜 그때로 돌아가서 딱 하루만 아무 걱정 없이 놀고 싶다. 그때로 돌아가서 딱 하루만, 딱 하루만 아무 걱정 없이 놀고 싶다. 놀고 싶다.
야, 얼마나 자는 거야?
야, 우린 너 기절한 줄 알았어.
지탈 안 할 거야?
어?
야, 너 빠지면 쪽수 안 맞는다고.
야, 빨라 일어나.
어?
빠야 빠야!
아니, 얘 자고 있었다니까?
너 왜 이렇게 오래 자?
아까부터 팀플이니 뭐니 이상한 소리를 해.
팀플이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야, 너네 옷이 다 왜 그래?
이 옷이?
뭔 소리야, 제일 이쁜 거 입었는데.
야, 이거 엄마가 사준 거야. 이거 멋있지 않아?
아니, 이상한데?
아, 좀 작아 보여.
삼촌이 사준 거야, 미국에서.
야, 너네 삼촌 되게 센스 없다.
나이 모르는 거 아니야?
야, 너 몸이, 야, 넌 뭘 먹는 거야, 6학년이. 넌 왜 이렇게 커? 야, 너 아이언맨 몰라? 지금 최신 유행이야.
진짜?
이거 해치원 몰라, 해치원?
야, 얘 모자 봐.
짱유행임.
야, 이거 비싼 건데.
모르는데?
모른다고? 너 총 맞고 싶어?
너 옛날 거 아니야?
아니야.
뭐야, 지금 2015년도잖아.
그래. 넌 이상한 무지개 옷 입고 왔어.
야, 네가 제일 이상해, 솔직히 말하면.
나 데리고 와, 빨리 우리 지탈이나 하자.
그래. 야, 우리 저기 가서 우리 지탈하자. 우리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자.
자, 찬영이 술래.
찬영이 술래.
남자는 주먹이지.
난 여자야.
자, 여자야.
올라가면 시작한다, 올라가면 시작한다, 올라가면 시작한다.
근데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나 너무 오랜만에.
250. 나 이제 한다.
여기서 누구 숨소리가 들리는데?
너무 무서워. 무슨 고릴라 같아, 윤석열이. 250. 촬영 이거 어떻게 했어?
건호야, 바보야? 그것도 못해?
잠깐만. 나 사실 좀 나이 있어. <laughs> 나 너무 무서워. 어? 어? 아니, 어디지? 잠깐만. 아, 왕눈이, 아, 저기 있다. 너무 힘들어요. 뭔가 있는데.
김건우 바보.
저 근육돼지 저거. 누가 숨을 되게 몰아쉬는데. 어? 깜짝아. 잡았다.
나 몇 분 남았어, 근데? 250. 나 왕눈이 써도 돼?
왕눈이. 탈출. 와. 탈출. 왕눈이. 진규가 키만 크지 할 줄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야, 나 이제 끝났으니까 사탕 빤다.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무서워. 도와줘.
이게 거기 없어. 여기 있어, 여기.
소리 다 들리는데 뭔 소리야?
준규야.
준규야, 너 진짜
아, 준규야. 준규 준규야.
준규야, 너 초등학생이야.
준규야, 너 다치면 잘 뼈가 안 붙어.
어디야?
아, 어떻게 탈출했대?
250 시작한다.
차려가 거기야. 거기 있어. 잘 찾아봐.
1, 2, 3.
아니, 내 엉덩이를 만져요.
여기 있는데?
아니, 내 엉덩이를 만져요. 너무 민망한데.
얘들아.
무서워. 어, 여긴데. 오, 아파. 아, 그래. 여긴데. 아, 왕눈이. 아, 왕눈이. 어머나, 어머나. 여기 있다. 아, 너무 느려, 내가.
언어가 조금씩 안쓰러워지고 있어.
나 너무 무서워. 아니, 어떻게 찾았지?
뭐가 부서지는 소리가 나는데? 너무 아파요. 아, 왕눈이.
왕눈이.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직 남았어요?
왕눈이를 한번 써버려.
지금 두 번 썼죠?
두리부리 두리번?
왕눈이.
아니 끝까지 갔어지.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어.
이오십.
가면 잡을 것 같아. 아직 다 못 숨었어.
어? 나 못 숨었는데?
한 칸 더 가고 구름다리까지 가서.
그럼 다 잡아.
진짜.
그럼 세 명 다 잡아 진짜.
박노니.
잡아 잡아 잡아.
박노니.
아, 잠깐만. 아, 왜 나만 잡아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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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지금 썸 잡겠는데 왕눈이?
박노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오랜만에 지탈하니까 재밌다.
아, 뭐 오랜만이야. 어제도 했는데.
그래, 어제도 우리 계속 지탈했잖아. 아, 힘들어.
왜 이렇게 힘드냐 근데?
어제도 했는데 되게 힘들다.
그러니까.
아, 예전 같지 않네. 5학년 같지 않네. 준규야, 너 무릎 괜찮아?
아, 이거 가짜라서 괜찮아.
이렇게 하면 무릎이 안 좋아, 준규야.
벌써 고쳤구나.
아, 그래? 아이고 되다.
세령아, 6학년은 사탕 그렇게 안 먹어.
아니, 대체제, 대체제.
<laughs> 너 약간 금단 증상이 오는구나.
엄마한텐 비밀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엄마한테 이러면 안 돼.
우리 이제 무궁화 할까?
무궁화
무궁화 좋은데?
게임 해!
2.
3! 아, 뭐해? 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싸, 준규 술래!
다 일로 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대학생 꽃이 피었습니다.
얘들아, 내가 과자를 따왔어.
우와. 우와.
오, 네모스낵.
우와.
오, 네모스낵 오랜만이다.
어, 논두렁.
논두렁 아직도 나와?
야, 우리 맨날 먹는 거잖아.
아, 그래? 아, 15년 만에 처음 본 느낌이 나가지고. 불코이다. 오! 불코이다.
너 없이 자랐니?
아니야, 이게 아니야. 우리 중학교 때 맨날 사 먹었는데?
어, 뭐
아, 이거다, 이거다. 앞으로 초이 때 끊었는데.
이거 돌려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
아니야, 그냥 씹어 먹어.
아니야, 이렇게 한쪽 빼고 이렇게 먹는 거야.
충치가 너무 아프다.
나도 한쪽 빼고.
아니야, 이거 씹어 먹는 거야.
아니야, 그거 못 배운 애들 이렇게 한 거야.
얘들아, 이렇게 돌려서 그냥 쪽 빨면 나와.
야, 네 손 더러워.
아니, 여기 부분 돌리잖아.
너 코로나 걸려.
야, 근데 왜 안 나오냐?
코로나가 뭔데?
코로나가 뭐야? 맥주?
아, 너 맥주 어떻게 알아?
야, 준규야, 여기 너 손톱
진짜 맛있다.
너 손톱 되게
죽을래?
너 피부 아니야?
야, 왜 이렇게 오래 자?
목 안 아파?
야, 빨리 일어나. 가자.
어? 어딜 가? 얼음땡 알아?
뭐야, 꿈 꿨어?
우리 술 마시기로 했잖아. 어? 빨리 와.
어쩌다 어른이 된 지금도 우리는 그 시절에 머물고 있었다. 어쩌다 초딩이 된 그때 분명히 느낀 건 딱 하나. 변한 줄 알았던 우린 여전히 하나였다.
아, 진짜 초딩 같다.
타야.